안녕하십니까. SNS 소통연구소 이종구 소장입니다. 오늘은 다른 건 아니고요. 오픈 채팅방을 요즘 만들어서 단체 모임이라든지 강사분들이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오픈 채팅방에 들어갔다가 만약에 이제 내보내기를 당하는 경우 다시 들어가려면 이제 방장이 내보내기 해제를 하고요. 그죠? 내보내기 해제를 한 후에 다시 그 링크 주소를 하게 되면 거기 뭐 들어갈 수 없는 방이라고 나오는데 뭐 다시 그 방에서 나가게 했다가 다시 들어오라고 아마 그렇게 팝업 문구가 뜰 겁니다. 그래서 그걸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오늘 간단히 한번 녹화를 해볼게요. 자, 보시면 여기 일단 소통대학교 요 터치를 하시게 되면 이쪽입니다. 터치를 하시게 되면 여기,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고요. 여기 제가 이제 초대를 했어요. 여기 요쪽에 스마트 활용자 그룹이라고 있습니다. 그죠? 요거를 터치를 하세요. 터치를 하시게 되면 여기 이제 요렇게 나오죠. 처음에 그룹 채팅 참여하기 요 노란색을 눌러주고 비밀번호 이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비밀번호 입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 여기 이제 프로필 요거를 이제 선택을 하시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들어왔어요. 그죠? 들어오셨어요. 그러면 여기 가볼게요. 카카오톡 가보시면 요쪽에 이제 방장봇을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만약에 우측 상단에 막대기 3개 눌러서 여기 소통대학교라고 있습니다. 여기 그죠? 소통대학교 제가 눌러서 내보내기를 해볼게요. 내보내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럼 이제 여기서 다시 들어오려고 하면 내보냈습니다라고 뜨죠? 그럼 대화가 불가능하다고 나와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시 방장이, 자, 여기서는 이제 들어가려고 해도 못 들어가겠죠. 여기 보시면 뭐 요런 거는 나와요. 그죠? 화면이 요쪽에 좀 초대받은 사람이. 근데 어차피 대화 내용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우측 상단에 막대기 3개 누르셔가지고요. 점색이 요건 이제 방장이에요. 오픈 채팅방 설정 가서 요쪽에 내보내기 해제라고 있습니다. 내보내기 해제를 하시게 되면 이쪽에 여기 소통대학교라고 있죠? 예, 요 해제를 하시면 여기 오른쪽에 이제 요 초대받았다가 이제 해지 당한 사람인데, 아니, 다시 이제 가볼게요. 여기 스마트 활용 지도사. 그러면 요런 식으로 나와요. 내보내기가 해제되었습니다. 해당 채팅방에 다시 참여하시겠습니까? 뜨죠? 근데 여기 참여를 눌러요. 그러면 채팅방 나가기를 한 후 재참여를 시도해주세요 나오죠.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확인, 여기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여기 우측 상단에 막대기 3개를 누르셔가지고요. 이거 보이시죠? 그럼 여기 요 나가기를 하란 얘기예요. 나가기. 나가기를 하셔서 나가기를 하시고, 자, 제가 아까 여기서 초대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걸 다시 누르는 거예요. 그럼 여기 다시 나오죠. 그러면 다시 누른다. 그러면 여기 똑같이 나오죠. 예, 그럼 그룹 채팅 참여하게 하시고, 예, 비밀번호 누르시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요 이제, 예, 톡 프로필 눌러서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자, 보실게요. 여기 다시 들어와 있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내보내기를 당했으면은 방장이 내보내기 해제를 하게 되면, 이 내보내기 당했던 사람은 어떻게 해요? 여기 우측 상단에 막대기 3개 눌러가지고 여기 나가기 한 다음에, 요 나가기 하신 다음에 다시, 예, 초대받은 링크 있잖아요. 초대받은 링크 이거 누르셔갖고 요거 눌러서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헷갈려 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내가 내보내기 당했어도 방장한테 내보내기 해제 좀 해주세요. 그럼 방장이 내보내기 해제를 하겠죠. 해제를 하고 다시 들어오려면 참여 못한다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가기 했다가 다시 들어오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게 의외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또 설명을 이렇게 해드려도. 그래서 영상 보시면 별거 아니니까 한번 우리 내보내기 하셨던 분을 다시 초대할 때 좀 헷갈려 하시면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날씨 꿉꿉한데 오후 즐거운 오후 되시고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세요.